사회적 약자, 왜 공사장 인부와 배달부에 휘둘리나? 그 충격적인 이유 공개. 사회적 약자와 공사장 인부 배달부의 선동에 휘둘리는 이유. 현대사회에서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는 경제적 불안과 사회적 약자로 인해 자주 부각되는 신분입니다. 이러한 직업군의 사람들은 때때로 일반인들 속에서 큰 목소리를 내며 행동하기도 하며 이로 인해 생기는 선동과 갈등의 양상이 주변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려 합니다. 사회적 위치의 차이. 일반인들은 공사장 인부나 배달부와 같은 직종을 가진 사람들의 사회적 위치에 비교적 무관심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실제로는 매우 강력한 집단을 형성하고 있으며 이들을 민감하게 반응하게 만드는 요소가 존재합니다. 경제적 불안정. 현재 많은 이들이 경제적 힘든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약자라는 인식이 강한 공사장 인부와 배달부는 이러한 일반인의 불안을 자극하거나 이를 이용해 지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집단의 힘이들은 노동 현장에서의 협력과 연대를 통해 더욱 많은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인은 이러한 구조를 간과하고 감정적으로 휘둘리곤 합니다. 선동의 원인. 선동이 이루어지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그중 몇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1. 불안감의 조장. 공사장 인부와 배달부는 자신들의 경제적 불안 요소를 불러일으키며 일반인들의 동정심이나 연대감을 자극합니다. 강한 사회적 감정이 개입되면 이성적인 사고가 멈추고 선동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사회적 연대이들은 종종 집단으로 움직이며 강한 연대감을 형성합니다. 일반인은 그들의 결속력에 압도되어 이에 쉽게 동화될 수 있습니다. 3. 복수심. 공사장 인부나 배달부가 자신을 불운하게 만든 사회에 대해 반발심을 나타내면 일반인들은 그들의 감정에 공감하며 이들을 지지하게 됩니다. 조직 스토킹의 위협. 조직 스토킹 현상은 이와 같은 현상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여기서 피해자는 보이지 않는 사회적 압박을 느끼며 주변에서의 불쾌한 반응에 지속적으로 시달리게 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